죽었어요.
아,
아 결혼 재밌었다.
아, 인정 세대. 어우, 어질어질하네. 아니 연애 연애도 길게 안 해보고 결혼하니까 이거 너무 힘든데? 마누라 네 명을 어떻게 챙겨야 돼도?
에이 형님 그냥 마음대로 굴리시죠 형님. 어차피 올 건데.
야 미친놈인가 뭘 알려주는 거야? 가식적인 새끼 이거.
<laughs> 제가 가식적이라뇨.
이 착한 척하면서 가면 쓴 놈.
맞아.
너 그런 가면이어서 각시털이지 너 지금 말해.
맞아.
오, 저게 뭐야 근데?
아니, 그...
폐쇄병동 안에 그 보라색 상자 나오는데.
보라색 상자?
어, 레어템 나온대.
아 진짜?
음. 레어... 잘 갔다 왔어? 좋은 거 나왔지?
어이가 없네 개새끼.
아!
내 차 가져가지 마.
잠깐만, 엠피컵씨 이 사람 한번 쏴보실?
아, 어떡해?
엠피컵씨.
이요.
헬기 타본 적 있어요?
응.
미사일 안 써봤어요?
미사일은 안 써봤어요.
어, 왜 안 써봤지?
왜 안 써봤어 이 재밌는 걸?
지금 마침 딱 한 발 있거든요?
응. 어떻게 써요?
일단 R 누른 채로 F 눌러서 폭탄을 일단 골라봐요.
R 누른 채.
F, F. 어, R 꼭 누른 채로 두 번 눌러.
F는 내려 Fuck you 주세요, fuck you.
그럼 뭐 내가 가야지.
안돼! 안돼! 안돼!
아! 우리 같이 가는 거예요.
잘 가요. 에? 우리도 예?
우리도 가는 거야, 누나.
아니, 예? 아니,
아니야.
얼마?
백만
백만 원이요. 와, 차 사고 싶으면 살 수 있겠네.
먼저인데 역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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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주세요. 저 틀리 오빠 것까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근데
두 분 안 오시잖아.
감사합니다.
바로 당장 죽이겠습니다.
어, 시장님 이거 그 저.
아, 돈이 부족하네. 나 백만 원만.
뭔 소리야? 너 받았잖아.
아니, 형 일단 백만 원 드릴까요, 이사님?
어. 아 나노 시철이 개새끼야. 너 헬기도 시원하게 타고 다녔잖아.
오케이 오케이. 이백 얼마 드릴까요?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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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여태까지 헬기 존나 타고 이 쓰레기 새끼야. 씨발 네가 다 처먹으려고 이 개새끼야.
이백 이백 이백.
시털이 야망 있네.
반반입니다.
세상에.
시장님!
근데 바보는 바보네. 어.
저 하이퍼카 하나만 뽑아보게 돈 좀.
아니 나 블랙피코한테 분명히 계속 챙겨줬는데 왜 블랙피코가 돈이 없대야?
혹시 이백만 원은 안 돼요?
너 결정해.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고 이백을 가져갈래? 틀리면 빵원을 가져갈래?
나 문제도 못 맞출 것 같은데. 어.
블랙피코에 내가 아까 많이 챙겨 넣었어. 거기서 그냥 받으면 돼.
거기서 저 안 줘요.
또 왕따야?
네.
보인다 야.
오, 오케이, 감사해요.
응. 무슨 일이야?
저희도 육각파라는 아주 소중한 식구.
어, 이거 이거 백만 원씩 나눠줘요 그러면은.
네.
그거 여기 공손 씨한테 그냥 삼천만 원을 맡길게 나눠 가죠.
예?
응, 나눠.
감사합니다.
런.
저 주셔야죠.
우리랑 우리랑 나눠줘야지.
저요. 네, 다 나눠주셔야지. 예예.
나누기 사 해봐. 어, 삼천만 원 나누기 사? 삼백만 원씩이구나.
예?
잠시만요, 드릴게요.
아, 여기서 나 하나 죽여도 돼?
삼백만 원씩이요? 나누기 삼 맞죠?
아니 그러면 공손 씨 남는 게 없잖아.
아까 받은 거 아니야?
사로 나눠야지 사로.
삼천만 원.
칠백오십. 이거 맞죠?
예예 맞아요.
됐다.
<laughs> 맞아요. <laughs> 나는 그냥 백만 원만 더 받으려고 했던 건데. 후후. 아 하이퍼카 두 대 뽑아야겠다. 이사님 돈 얼마 있으세요?
나 삼백육십.
그걸로 뭐 사실 거예요?
차 재고 젠되는 거 뭐 근데 십만 원 모자람.
아 그래요?
근데
아 난 두 대나 사볼까? 아 세 대를 살까?
에모나 돈 좀 줘라.
이거 비싼 거 사도 되냐?
무슨 소리세요?
제가 애들한테 백만 인당 십만 원씩만 주고 나머지 이백만 우리가 가지자.
제 차 사야 되는데.
야야.
무슨 아야야 무슨 차 사지? 아야야 아야야 나 무슨 차 사지? 아야야. <laughs> 나 얼마 있냐고?
얼마 있냐고?
내 차 살 돈은 있어.
근데 재고가 하나도 없는데.
어?
팔십만 원만요.
에무라.
예?
재고 어디서 봐?
이십만 원만.
저 제 차 사야 돼요.
이십만 원만 줘봐.
저 이사님.
어 이십만 원만.
애교 보여주시면 백만 원 드릴게요.
어이가 없네 개새끼.
오빠 어차피 재고 없어서 못 사는데 남은 돈 어?
죽어서 못 주겠다.
컷.
석준이 형.
타.
석준이 형 샀어?
어. 어디 가죠?
형 가고 싶은데. 석준이 형, 나 천만 원 있어.
네.
천만 원?
어.
나 삼백만 원만.
어디다 쓸 건데?
몰라, 일단 들고 있게. 차량이 재고가 안 풀린대 근데.
런.
뭐야?
야, 이 새끼야! 일로 와봐! 야, 이 미친년아! 이 대머리가 아주 그냥. 야, 나 태우고 가! 나 차, 차 오지도 멀어. 대물아, 형이 잘못했어.
잘못했지, 형아.
내 형이 잘못했어.
어, 알았어. 아, 옷도 좀 살까?
오, 바지 기깔난 거 골랐네.
형, 어때?
이제 문신하고 옷도 벗고 다니는 거야?
어.
어머, 자기 다리 타서 이쁘게 됐다.
대물의 방향.
레벨 좀 높아지더라고, 다른 나머지는.
이 머리는 나쁜데.
옷이 왜 그러니, 대물아?
사장님 어떠니까 저? 저 문신도 있어요, 사장님.
미쳤네.
아, 후.
다라이가.
후.
하다가 이제 없으면 이제 일찍 가는 거지 뭐. 없다.
맞지?
오늘 할 거 다 해봐서.
너 저기 오늘 아무 하러 안 가?
이제 놨지.
우리도 또 돌아다볼까? 뭐 할 거 있는지 없으면 나도 이제 가야지.
여러분들.
네?
지금 <laughs> 세계관이 뒤틀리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세계관이 뒤틀리고 있어요. 저 병원으로 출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뒤를 부탁해요. 아, 아, 여러분들 무전이 무전이 이상합니다.
안 돼!
왜? 왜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 요양타운 가고 다행.
야, 네, 너무 당황했다.
아, 진짜. 나는 요양타운에 없었어가지고 뭔가 저는 새로운 스토리를 쓰고 싶진 않아요 지금. 왜냐면 지금 이 기분을 다른 사람으로 채우고 싶지 않아. 다른 사람으로 채우고 싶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시간이가 없었잖아요. 여러분들이랑 좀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진짜 성태님 못 만났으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셨을까 싶어가지고 오랜 시간 저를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제가 그동안 아등바등 열심히 열심히 한다고 해도 사실 방송이라는 게 운이 엄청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성태님한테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너무 많은데 너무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계속 얘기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분한테는 부담이 될 수도 있잖아요. 저를 백 퍼센트는 다 좋게 생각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하면서도 조금 조심스럽게 행동을 했었는데 어, 성태님이 제가 무슨 행동을 해도 그걸 스토리를 너무 많이 잘 써주셨어요. 그냥 한 번 하고 말면 오히려 그게 폐급 행동이고 그냥 무재미가 될 수도 있었는데 그걸 다시 한번 성대님이 오히려 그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그냥 그냥 스토리 쓰듯이 얘기해줌으로써 어떻게 보면 강대물이라는 이미지를 만들어주신 게 아닐까 싶어서 가운데 다리는 못 받아들여도 제 이름이 강대물이, 강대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저 못 받아들이면 행님은 대물이가 아닌 거야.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좀 너무 과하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너무 들이댄다 생각하고 너무 비빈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항상 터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시고 질차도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시는 거 어떻게 보답을 해드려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 강대물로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표현을 하지 않으면 추후에 얘기를 드릴 때는 제 진심이 아니라 뭔가 가식적으로 준비해서 얘기하는 느낌일 것
항상 코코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대물아 넌 꼭 잘
얘들아,
같아가지고
될 거야.
어딨어?
네, 이렇게 이제 여우도시는 영원히 어, 안녕해야 될 것 같아요. 강대물에도 이제 안녕해야겠죠? 감사합니다. 저도 한번 열심히 달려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야, 강대물이 너 어디야?
시터라!
저 바다인데요.
너 누구랑 있어?
행님이랑요.
무슨 행님?
머릿속 행님들.
아기.
알겠다.
대물 형님 이제 전쟁인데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대물이는 냅둬.
확인했습니다.
<laughs> 저런 거 보면 어떻게 저희 팀을 미워할까요? 진짜 우리 팀 너무 최고였어요. 어디십니까?
형님 파이트클럽에서 경찰들 막아야 됩니다. 빨리 파이트클럽 들어오십시오.
빨리 얼른 갈게.
시터라! 헬기로 와! 형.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시터라! 시터라! 시터라!
아니 들리는데, 아니 들리는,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는데 뭔 말입니까?
헬기! 헬기! 헬기!
이거 장소 변경이에요?
우리가 경찰서로 들어간대.
아 오케이.
시터라! 운전해! 형.
형님 형님 무전기 조금만. 잠깐만 우리 이엠에스 가서
이엠에스 왜 가는데?
그 오해님 오해님한테 알피지 받아야 돼.
엘피지 가서 받자. 빨리 가서 받아야지. 지금 안 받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이름 뭐 바꿨어요?
야!
아 반틀리라서 그래? 아 나 진짜.
아씨, 미친놈인가. 야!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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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대물한테 조심해라.
아니 왜 이렇게 느낌이 다르냐.
아니 근데 어 잘 잘 잘하고 있어. 색깔은 있네. 어, 어 색깔은 있어.
보겠습니다.
헬기 타러 오십시오 다시. 희빈 형님.
응, 나가.
오케이, 햇님
빨리 빨리 하고 뭐하노?
야, 그거 아니라고! 야, 우리 옥상 자리 잡자. 다리를 잡자, 부가가. 아, 기질터라.
예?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저요. 왜 없는 사람을 자꾸 찾아요?
부엌이야 누구?
많이 없어졌네요.
못 따라한다고 씨발. 나 반틀리니까 봐달라고.
솔리님 웃음소리가 이상해졌어요. 솔리님
와 브루노.
잘하는데.
어?
<laughs> 야 이 새끼야. 규빈아 이 새끼야.
예.
자리를 비워. 자리를. 아니 자리를 사 일이나 비워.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니.
맞지. 맞지 맞지.
어?
이야 이야.
잠깐만.
이야 이야 이야.
이걸
어이 벌써 정신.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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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여기 딱 서.
좋아요.
이야.
좋아요.
왜?
자게.
좋아요.
자리를
좋아요. 좋아요.
아 희빈아.
너무
좋아요.
문제가 생겼다.
비웠어.
퇴사를 해서 수갑을 풀 수가 없네.
얼마나
좋아요.
야야 얘, 야, 얘 경찰서 가서 수갑 좀 더 해줘라.
부모님의 원수 이야 이야 이야.
그만해.
뭐야? 형님 눈이 와요.
와! 눈 와요.
이거 아마 둘이 같이 같이 탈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거 그냥 둘이 같이 탈 수 있지 않나? 어, 안고.
아니 이게 뭐야?
됐다.
갑시다.
야, 야.
나도 저쪽에 탈 수 있나?
야 자세가 이상하잖아.
아니요, 대물 형님 타세요.
야 이게 뭐야?
출발.
잠시만요.
야 이거 언제 차가 육 인승이 됐냐?
출발.
잠깐만요. 어이구, 가득 찼다.
이사님, 숙준이 형 무릎에 앉으니까 어때요?
내 무릎에 앉았다 이사님.
어떡해.
어떠세요?
야 빨리 내려줘. 엉덩이가 뜨거우니까.
이사님 나 기분이 이상해.
가시죠, 형님.
야 방지턱 살살 넘어.
이제 이사님 여자친구 못 만나. 이 내 거야. 내가 더럽혔어.
야
뭐야? 잠깐만. 야 이 미친놈아!
무슨 말이세요?
여기는 경찰서가 아니잖아.
어, 아 잠깐만, 여기 아닌데?
예?
잠깐만.
이 새끼 또 바다에 던질라고 하네 이
야, 이거 걸려 걸려 미친 새끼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날씨도 좋은데.
인정.
저 빛나는 태양처럼 우리는 또 빛날 겁니다.
와, 근데 지린다.
예쁘죠?
가슴이 웅장 웅장해진다.
와.
블랙핑크 영원하리.
영원하리.
어, 온다 이엠에스.
안녕하세요, 블랙핑크의 손석천이라고. 걔가 어제 질질 짰답니다, 여러분들. 만관부.
저 씨벌년 가만 안 둬.
우린 직관했어.
아, 무전 키고 이엠에스에서 떨, 떠들고 있었어요.
나 수리나 치료 좀 해줘. 야 이년아, 너 거기 그대로 있어. 나 가만 안 둬. 아니, 타투 마음에 안 들어.
야!
이제 있어도 뭐 하겠노.
응? 어때 준덕아?
어? 저 연병들을 떠는구나 둘이.
지금 이거 아니면 할 게 없어 이제. 어, 장난감 왔다. 장난감.
장난감이다.
장난감이다.
장난감 왔다.
안돼 안돼 안돼.
시작해. 왔다. 왔다. 오토바이 고장났.
오토바이 고장났대.
아, 이거 이 집에 새끼들아 씨발.
우리 애들 소개시켜줄게.
아 좋다 좋다.
자, 얘는 헬기 운전 잘하는 애. 얘는 총 잘 쏘고 일 잘하는데 꿍치렁거리는 애. 그 다음에 얘는 대물.
어, 얘, 아니야?
얘 그냥 대물이야.
빠타킹? 빠타킹이잖아.
어, 맞아. 얘, 얘.
맞아요.
치는
마누라 네 명 있어요.
와, 확실히 대물은 다르구나.
그 다음 얘는 게이.
안녕 장기.
이 새끼 남잔데 운전을 존나 못해. 그래 여기 순덕이는 본 적 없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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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는 나무만 캐서 못 봤을 거야.
나무꾼이야.
여기 그 여우도시에서 레벨 제일 높아 백사십 몇인가 그래.
어?
네.
맞아.
나무만 캐가지고. 그리고 내가 내가 그 내가 준 돈에 순덕이 돈도 포함돼 있어.
야, 야 순덕아 차 잘 샀다잉?
아, 희빈이 소감 듣는 차례인가?
아, 뭐야.
아, 맞네.
아, 이게 야유회구나. 어, 뭐지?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뭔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말도 많이 없어서 피해 끼치는 거 아닌가 좀 많이 걱정도 되고 그랬는데 나중 갈수록 마음이 편해지고 조금 다 배려해줘가지고 제가 방송하면서 방송하는 분들이랑 좀 친해지기 되게 어려워했거든요.
음, 맞아. 처음엔 다 어렵긴 해, 그거.
네. 이게 제가 선의로 다가갔을 때 그거를 선의로 생각하지 않은 사람들을 좀 만났어가지고
음, 알지, 알지.
음.
<clears throat> 뭔가 내가 또 이렇게 막 다가가면 뭐 불편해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근데 그거는 다 저의 쓸데없는 걱정이라는 것을 알고 말도 많이 하고 막 같이 다니려고 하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저 너무너무 좋았어요. <clears throat> 근데 제가 그 이후에 누가 뭐 보여줘서 석천이가 메모장에 저희들에 대한 글을 쓴 거 봤는데
음.
그걸
아, 진짜?
저는 무섭다고 다른 사람들 막 네 줄 다섯 줄 써, 썼는데 저는 무서움, 못하면 못한다고 혼남 이런 것만 써있고
말하면
근, 아니 근데 그게 있어. 희빈 형님이 나랑 석천 형님이랑 성격이 좀 비슷해서 그런지 나도 처음에 희빈 형님 조금 무서웠어.
음.
그러니까 처음에 어떻게 다가가지 좀 고민을 했는데 좀 몇 번 지내면 전혀 어려운 사람이 아니었어.
근데 나도 어제 그 티미지 메모장을 봤거든?
이게- 음.
거기에 되게 자주 듣는 말이 있었어. 약간 내가 좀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일 거라 생각했는데
맞아.
음.
이게
음.
음.
보통 스트리머들이 은근 나한테 그런 얘기 좀 많이 하, 하더라고.
음, 저도 그랬어요.
어, 맞아. 다 그러더라고.
교양 있어서 그래 저기.
아니 나도 희,
맞아.
음.
희빈이랑은 그 다른 데에서 같이 만났었잖아. 여기에서는 나는 당연히 아는 얼굴이니까 조금 편할 줄 알았거든요. 뭔가 조금 나도 이렇게 편하게 하는 게 조금 어려웠었어. 근데 어려웠던 게 나는 알다시피 폐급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희빈이는 정말 성실하게 꼼꼼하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로 인해서 피해 입을까봐 이런 것도 있었고 내가 사고 치는 거를 우리 이렇게 꼼꼼하게 해줬던 사람들이 다 커버를 해줬던 것 같아. 우리 써니 부사장님도 그렇고 희빈이도 그렇고 우리 순덕 언니도 그렇고 이사님까지. 그래서 너무 고마웠지.
대머리는 알고 있었어가지고 딱히 어렵고 그런 건 없었는데 석천이가 석천이 캐릭터를 가지고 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laughs> 근데 석천이가 너무 착해가지고 다
어.
음.
받아주고 부사장님도 저도 진짜 어려웠거든요.
맞아. 음.
이사님은 제가 생각했던 이미지와 다르게 손이 너무 많이 갔습니다.
<laughs>
진짜 이사님 없어서 하는 말인데 에프엠이실 것 같은데요? 허술하신 귀여우신 분이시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좋았어요. 너무.
이사님 옆에 있었으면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어,
뭐 이 새끼야?
얘 뭐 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laughs> 순덕이는 오다 가다 그래도 스치면서 봤는데 뭔가 친해지려면 어떻게 하지 제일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왜?
아니 뭔가 말을 하고 싶어도 나무만 캐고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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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laughs>
음, 어, 음, 음.
올라프.
어. 전 마지막에 순덕이가 인사 못했다고 울 줄 몰랐어요. 그래서 되게 뭔가 몽글몽글한 여우도시였어요, 저한테.